동물의 왕국에 저녁이 찾아오는군요. 발랄한 생쥐와 배고픈 사자 한 마리가 있습니다. 야야야, 배가 왜 이리 고프나? 응? 엄마 생쥐 아니야.
요렇 제재한 자를 잡수 배가 어떠 부르겠소.
시끄러워!
잡수면 안 된다니요. 살래만 달래니요. 은혜를 한 개도 안 잊어버릴 테니.
동물의 왕국에서 생쥐를 잡아먹는 사자는 없었습니다. 에? 길 있다고? 에이씨, 그럼 얼른 가.
우타 이리 고맙나야.
동물의 왕국에 며칠이 더 흘렀습니다. 사자가 곤경에 처했군요.
야, 얘 뭐이나?
공작하지 말래니요. 가만히 있어봐요. 내 글로 갔거니.
고마워.
뭐를요?
GTV 연중 캠페인 재미있는 강원의 말. 이 캠페인은 KTF와 함께합니다.
다중인격, multiple disorder라고 합니다. 여기 다중인격에 시달리는 여우 한 마리가 있습니다. 에휴, 배고파.
배고픈 소크라테스, 배부른 돼지, 그것이 문제로다. 참, 난 여우지?
에? 포도다.
포도군.
가질 수 없는 것에 대한 욕망, 다중인격을 심화시킵니다.
지난 겨울에 이상폭설과 기상이변으로 포도 작황이 좋지 않았어. 맛없는 포도.
그래도 먹을래. 배고파.
저건 분명 신포도야. 신포도를 먹을 수 없는 건 좋은 일이지.
GTV 연중 캠페인 재미있는 강원의 말. 이 캠페인은 KTF와 함께합니다. 워워워워워. 에? 야, 저기 뭐이나? 늑대다! 야, 늑대 대로 물렸다, 야!
또 늑대가 나타났다고. 내가 양의 탈을 쓴 늑대나?
에? 길이 타고? 뭐 이제 한 개도 안 써도 재미없다, 야. 에? <laughs> 뭐 하나 썼겠다, 야!
또 니나? 니 같은 거짓말쟁이인데는 이제 양 안 맺게.
에이, 몇 개!
안 맺게.
몇 개!
안 맺긴다니.
몇 개!
안 맺게.
에? 이 뭐이나 다음 나 진짜 늑대잖아!
GTV 연중 캠페인 재미있는 강원의 말. 이 캠페인은 KTF와 함께합니다.